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리스의 장정훈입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드려야 할 말씀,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정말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임인년에는 하고자 하시는 것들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제이리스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이천이십일 년 정말 한 해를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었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매출이 정말 많이 올랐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마이바흐만 무려 일곱 대의 출고의 기적을 이뤘기 때문입니다. 진짜 저도 놀랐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정말 차량 판매를 잘하는 건 맞는 것 같네요. 자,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드 링컨 이십이 년형 가격과 프로모션, 그리고 이십일 년에 남아있는 재고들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십이 년형 포드 링컨 전차종, 정말 죄송합니다. 재고가 거의 없다 보니까 프로모션 전차종 없습니다. 하지만 비공식 프로모션은 따로 존재하고 있으니 문의 많이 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럼 이십이 년식은 공식 프로모션은 없으니까 차량 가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년 익스플로러 가장 먼저 알아봐야겠죠? 왜냐면 차량이 제일 핫하잖아요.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당연히 사륜구동이겠죠? 육천백오십만 원의 차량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삼 점 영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육천구백만 원의 금액을 존재하고 있습니다. 삼 점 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육천칠백칠십만 원의 금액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단일 품목으로 나오는 포드 브롱코 이 점 칠 포도어 육천구백만 원의 차량 가격입니다. 포드 레인저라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와일드 트랙 같은 경우에는 오천칠십만 원의 금액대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랩터 같은 경우에는 육천사백구십만 원. 좋다! 자, 머스탱, 남자의 심장을 들끓게 만드는 그러한 차량입니다. 이 점 삼 쿠페 같은 경우에는 사천구백십만 원이고요. 이 점 삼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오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차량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고성능 오 점 영 쿠페 같은 경우에는 육천오백육십만 원의 차량 가격, 오 점 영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칠천육십만 원, 그리고 이십이 년식 코세어, 엄청나게 핫했지만 물량이 너무 없어서 판매를 못했던 차량이죠. 오천팔백오십만 원. 자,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백 에이 그리고 이공이 에이가 있는데요. 이백 에이 같은 경우에는 육천사십만 원의 차량 가격, 이백이 에이 같은 경우에는 육천팔백구십만 원의 차량 가격입니다. 자, 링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차량, 바로 에비에이터입니다. 이 차량 진짜 미친듯이 핫했습니다. 어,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블랙라벨 같은 경우에는 육 인승으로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진짜 호불호가 너무나도 많이 갈렸던 그런 차량인데요. 일반형 같은 경우에 팔천오백칠십만 원, 그리고 블랙라벨 같은 경우에는 구천오백육십만 원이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일억 육십만 원입니다. 비싼데 외형의 이제 휠이나 부자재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비교 차종인 뭐 이제 엑스 세븐이나 뭐 지엘에스 그리고 아우디 뭐 큐 세븐 같은 경우에도 옵션이나 이런 상황에서는 거의 비슷하다, 아니면 이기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차량들보다 금액대가 좀 저렴하니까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십이 년식 설명은 다 했는데요. 이십일 년식 아주 소량의 재고가 남아 있습니다. 아직 차량 가격도 이십일 년형의 금액대고 프로모션도 존재를 하니 재고 빠르게 서두르시면 정말 빠르게 잡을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일단은 이 점 삼 리미티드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 육천이십만 원이지만 여기에 이제 프로모션이 이백오십만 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점 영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육천칠백육십만 원에 할인은 백만 원. 왜냐면 요즘 삼 점 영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넘어갈게요. 삼 점 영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칠천사백십만 원이지만 할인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머스탱 같은 경우에도 할인 전체적으로 이백오십만 원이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내비게이터 삼백만 원, 그리고 코세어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이백만 원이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할인 가이드라인은 공식적인 프로모션이고요. 딜러사마다 조금은 다를 수 있으나 요거보다 적게 드리진 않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비공식 프로모션 넣고 수당 살짝 갖고 오면은 개이득? 그리고 저희 제이리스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목표가 있습니다. 구독자 오천 명입니다. 오천 명을 달성할 시 제가 진짜 노래를 못 부르지만 노래 한 곡 풀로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 치면서 영업하지 않기, 없는 재고 있다고 하면서 판매하지 않기, 허위 견적 드리지 않기, 사후관리 잘하기, 이런 것들은 제가 필수적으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손을 든 김에 문의도 많이 주시고요. 저희 제이리스는 리스와 장기렌트 두 가지 상품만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